강원도 정선 덕산기 계곡에서 광부 아버지들의 삶과 희생을 기리는 연극 아버지는 광부였다가 유월 육일과 칠일 오후 일곱 시 푸른별 야외예술 무대에서 무료로 상연됩니다. 제사 회 푸른별 이야기산 촌문화제의 메인 프로그램으로 극단 서낭당이 주관합니다. 이번 총체극은 단순한 연극을 넘어 탄광촌의 삶을 복원하는 진혼의 무대로 전통연희와 사진, 미술, 음악이 어우러져 깊은 울림을 전합니다. 작 연출을 맡은 최일순 연출가는 기록되지 않은 이름들을 예술로 기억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라고 밝혔습니다. 무대에는 배우 유진규, 김홍기, 김희정 등과 정선군립예술단, 예술단 바우가 함께하며 광산 사진과 전통 소품, 병풍이 예술적 깊이를 더합니다. 공연은 강원특별자치도 강원문화재단 정선군이 후원합니다. 한편 같은 장소에서 박병문 작가의 사진전 아버지는 광부였다도 유월 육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공연은 정선 석탄산업의 역사와 함께 점차 잊혀가는 광부들의 삶을 다시금 호명하는 귀중한 무대가 될 전망입니다.